반갑습니다. 평소 보고 싶었고 만나고 싶었던 선후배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. 지난 코로나로 인하여 동문 여러분의 건강은 별거가 없으신지요? 평소 부지런히 운동하여 동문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다가오는 갑진년 한 해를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맞이할 것을 부탁드리면서 모든 동문들 대박나시길 부탁드리며 제삼십육 차 정기총회 사회를 맡은 사무국장 도성호 인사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제삼십육 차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의 자랑스러운 월평초등학교 회기 입장이 있겠습니다. 회기 입장 시 모두 자리에 일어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모두.